거야. 지금 여러분들 지금 아프리카 방송에 사기 방송이 있다고 해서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이거 안 좋은 그거기 때문에 어떤 사기 방송인지 한번 볼게요.
아니,
피파 온라인에 지금 이분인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올라?
한번. 피파 온라인 4 최종 쿠폰 전원 지급 이벤트.
즐겨찾기 1080명인데요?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방송에서 쿠폰 번호 뿌릴 예정. 현재 최종 확인 중이라 이해 부탁드려요.
170명.
쿠폰은 방송 오신 회원 안에 채팅에 한 명 한 명씩 귓속말을 보내드릴 필도. 시청자 400명 돌파 시 기존 200억에서 500억으로 변경.
EP.
자, 요거는 제가 아프리카 운영자분한테 전화를 할게요.
네, 지금 바로 전화할게요.
왜냐면 지금 별풍 쏘는 분들이 봐봐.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저거 사기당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풍선을 왜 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운영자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현재 VIP.
자, 일단 전화하겠습니다. 이 새끼는 좀 지금 도라이 아니냐? 채팅 얼려놓은 거 봐.
말 아예 못 치게 하는 거냐, 일부러. 4등은 보상 없어서 명단에서 제외.
저거를 쏘는 사람 김우빈님 대기, 님 차례 아니에요. 이성빈님 지급 완료.
지급을 했다고?
야, 이거 도라이 같은 새끼 무슨
왜 저런 짓을 하지?
1000억 EP. 그러니까 EP도 개웃겨.
EP야.
아직도 피파 온라인 3에서 놀고 있나봐.
전 안 받으시는데?
전 안 받으신다.
주말이라서 지금 안 받을 수도 있겠다. 기다려봐. 또 다른 분 또 있어.
순차적으로 보내는 중.
아, 저런 식으로 하니까. 아, 저걸 속고 쏘는 사람도 이상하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두치와뿌꾸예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혹시 지금 통화 되세요?
네,
아, 지금 그 아프리카 TV에서요.
네.
그 사기 방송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아프리카 퇴사했는데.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네. 자, 아프리카 퇴사하셨고요.
잠깐, 형! 아, 형! 운영자님의 연락 좀 드려!
운영자님, 운영자님, 제가 아는 분 일단 퇴사했고, 다음 분.
아무래도 연락 좀 드려! 아니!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레전드 하나 나왔고, 다음 분.
아니, 세상에.
자, 퇴사하신 분한테는 제가 전화한 거 좀 예의가 아니다. 아.
아, 너무했다.
다음 분.
아,
자,
아이따마 투크클럽 현우님 별풍선 11개 하이파이브.
저분 원래, 이분이 원래 그 담당해주던 분이란 말이야.
아, 주말이라는데.
자,
주말에 그럴 수 있어.
아이따마 사도다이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짱.
아, 우리 사도다이님 어서오세요. 100개 감사합니다.
200개를 VIP야? 이거 진짜 와.
자, 아프리카 지금 다 연락이 안 되는데?
일요일이라서.
아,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두치와뿌꾸예요.
예, 예.
지금 방송 중인데요.
예.
지금 그 아프리카 TV에 피파라고 쳐보면은 그 어떤 사람이 지금 사기 방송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피파요?
피파.
영어로.
아, 네네.
아.
그래서 두 번째 그 보면은 피파 공식이라고 있어. 공식 방송이 아닌데 그 별풍선 받으면서 무슨 쿠폰 준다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유저 커뮤니케이션 팀에 전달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방종당했다, 여기.
됐어.
이거 방종당했다, 이제.
이거 신고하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 첫 번째 그 주말 저녁에, 아니야, 이분은 일하고 있는 분이야.
그치?
이분 일하고 있잖아. 저 아까 그 회사 소리 나잖아.
근데 이거 별풍 쏜 사람 도대체 뭐지?
두치 믿지 마세요.
두치 진짜 다크사기.
그 사기꾼. 두치 믿지 마세요. 그 사기꾼.
아.
자, 지금 많은 분들, 지금 제가 이제 또 갑자기 내 방송을 봤나봐.
어휴, 어떻게 여기가 사기꾼이야.
그래가지고 자, 메인저 채팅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맞네.
왔다, 왔다, 왔다.
야, 바로 오셨다, 바로 오셨다.
자, 왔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사기를 당한 걸 이거는 현장을 잡아야 됩니다. 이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아, 또라이 같은 새끼지, 한 명.
그쵸?
이 새끼는 지금 바로 잡아서 바로 별풍선 수거하고 다시 환불해드려야 돼요.
그치,
그분들.
예.
맞지.
아니, 근데 이거는 솔직히 사기인데, 뭐 법적 뭐 이런 거 없나?
이 새끼는 당할 수 있지.
사람들,
한 번만, 아, 내가 한번 처음에 경고할 거야.
나왔다, 매체 나왔다.
수수료가 있는데,
자, 매체 지금 본인도 당황해서 매체를 치웠어요.
<laughs> 매체 나왔어.
자,
수수료인데,
본인도 당황해서 매체를 치웠단 말이야. 그 와중에 10개로 팬가입하시면 이분 빨리 환불 받으셔야 됩니다. 특히 좀 아쉬운 분이 이분이에요.
100개.
들랑날랑님. 아, 야, 동생이 어서 오고.
아, 진짜 아쉽다.
그래서 일단 내가 볼 땐 이 친구는 곧 조만간 방종이 될 것 같은데, 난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은 아프리카 TV로 이렇게 사기치는
방송 될걸요, 이제 아마?
진짜.
이런 새끼들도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고.
옛날에 그 성우 방송도 사기쳐가지고 구단 싹 해먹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믿지 말어. 그 다음에 플러스 친구로 카카오톡 친추와가지고 그 피파온라인 4라고 두치 에반데?
피파 온라인. 에반데.
<laughs> 두치 에반데? <laughs> 두치 에반데?
두치 에반데.
공식인데 에반데. 공식인데 에반데.
에반데? 공식인데 에반데?
이 새끼 이제 나 존나 싫어하겠다.
<laughs>
너무하네, 진짜.
너무하네 진짜.
뭐가 너무하지?
장사방.
장사방에.
야, 공식 방송이래, 무슨 장사야.
<laughs> 아유, 씨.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내가 볼 때 나 안티팬 한 명 늘었어. 나 얘는 나 죽을 때까지 아마 싫어할 거야.
아. 그쵸.
죽을 때까지 싫어하겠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있으면서 피파가 안 그래도 지금 막 망게임이다 망게임이다 하는데 얼마나 열받겠냐 사람들 당하면.
그쵸.
이런 새끼들 지금 잡아야 돼.
원콤이네.
저거 뭔데 근데 왜 방송이 그대로 남아있어?
아마 매체스로.
방송 종료하고
그치. 아, 방종을 안 하면 거의 꺼버릴 거야.
VIP 분들, 야, 이 새끼 진짜 두치 방송으로 가세요.
와, 얘는 진짜 정지 먹여야 돼.
<laughs> 아, 이거 왜 저래?
야, 고맙다.
아,
네가 VIP를 하나 챙겨주는구나.
아,
유전무죄 귀엽다 갱제야 옐로우님. 오케이, 일단은 뭐 제가 VIP 100개 쏘신 분들 받았는데, 아,
와, 와, 대단하다, 진짜. 와, 좌표까지 찍었어.
아유, 300명 2등 받네, 2등.
와.
진짜 여러분들 이런 거 진짜 속지 말어. 이거 바보도 아니고 이게 속으면 안 되죠, 여러분들 진짜로.
왜 저런 거에 속아?
그치, 공식은 다 그 홈페이지 나와요.
그리고 나는 이제 아프리카 공식 방송에 뭐 있다는 줄 알았어. 근데 절대 그런 게 없지. 절대 그런 거 없고.
공식 방송은 그리고 풍선 안 받아요.
그쵸. 그런 거 안 받고.
묶어 실화냐?
아, 못 쓰게 돼 있어.
그런 거 안 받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으로도 지금 사기가 되게 많대요. 피파온라인4가 지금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무슨 뭐 얼마 준다, 이벤트 준다 하면서 사기가 되게 많다고 하니까 그런 카톡도 다 의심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쵸?
들락달라님 오셨나? <laughs> 들락달라님?
카톡 플러스 친구 뭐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
그 사기도 EP로 나오니까 EP로 말하는 것도 지금 사람들이 BP의 기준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긴 하지.
그쵸?
항상 사기 조심하시고, 다행히 아프리카니까 그냥 이렇게 전화로 해서 다이렉트 말씀드리는데, 다른 거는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다이렉트로 그냥.
저거 어떻게 믿지, 진짜?
그래서 믿는 게 신기하다, 진짜.
아, <laughs> 레전드가 이거다. 두치 에반데?
그치?
<laughs>